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펠스테드의 장벽을 가지고 이제 방어, 그리고 방어시 뱀 모양의 반지 이걸로 가지고 방어시 25% 피해 유발. 제가 고민을 많이 해봤습니다. 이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게 1레벨 때 시련 파밍을 해서 먹은 아이템들인데 이게 요구치가 낮아요. 요구 상황 보시면 신앙이랑 힘이 10씩 들어가 있죠. 자, 다시 보면 여기 10, 이것도 신앙 10이죠. 신앙 10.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거는 16, 그러니까 제가 만렙 때 먹은 이제 아이템들입니다. 이거는 펠스테드의 격분, 이거 칼이죠. 이거는 신앙 26에 힘 26. 펠스테드의 장벽은 신앙 42로 이거 두 개 이렇게 세트로 가지고 하면 이 신앙이 40이나 붙기 때문에 스탯을 낭비해서 제가 좀 더 효율적인 빌드를 찾아보려고 이것저것 해보다가 1레벨 때 먹은 스탯 요구치가 낮은 펠스테드의 격분과 펠스테드의 장벽 이 세트를 가지고 빌드를 한번 짜보려고 하는데 몇 번 실험을 벌써 해봤어요. 해봤는데 영상이 잘 안 나와서 다시 한번 찍어봤습니다. 지금 제가 끼고 있는 게 이거 두 개랑 1레벨 스탯 요구사항 낮은 걸로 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판금 세트 끼고 있습니다. 치유, 무게 감소랑 무게 감소 무조건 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방어시 피해 유발, 집중력, 획득력, 패리시 피해 유발. 제가 원래 꼈던 거는 피해를 입을 경우 25% 피해 유발, 이거를 제가 한번 시험을 해보고 싶었어요. 왜냐면 방어를 하고 있어도 피해를 받잖아요. 그래서 이 25%가 적용이 되는지 제가 한번 봤는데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생각을 많이 하고 <laughs> 고찰도 해보고 이 빌드에 대해서 조금 많이 파고들었습니다. 근데 일단 한번 보시죠. 자, 이렇게 왔습니다. 214 깎이죠? 214. 이렇게 데미지를 맞고 있어도 얘도 214씩 깎이죠? 215. 자, 257, 257, 자, 이렇게 잡혔을 때도 똑같이 깎입니다. 이것도 214, 215, 자, 215 깎였죠. 자, 반지를 한번 빼보겠습니다. 자, 214 똑같죠? 피해는 깎이고 있잖아요. 보이시죠? 피해를 받는데도 이 저 반지는 적용이 안 되거든요. 자, 그러면 굳이 이 피해 유발할 때 이 반지, 영공기 반지는 낄 필요가 없겠죠. 자, 패리시 피해 유발은 지금 끼고 있는 거고, 나머지는 뭐 다른 거는 솔직히, 그래서 제가 지금 끼고 있는 게 이 집중력 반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parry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340, 384 나왔죠? parry 할 때 같은 몹이 있나 모르겠네. 지금 보시면 parry가 30% 여기 있죠? 그리고 35%, 그리고 여기 25%, 65, 90이잖아요. 90인데 데미지가 생각보다 안 나오죠? Parry. 오케이. 461 뜨죠? 근데 방어만 할 경우 257. 이러면 parry를 굳이 할 필요가 없죠. 아, 여기 있네. 자, 한번 볼게요. 215, 214. 자, parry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laughs> 죽을 뻔했다. 자, 때려. 자, 384. 근데 방어는 214. 이럴 거면 방어를 계속하고 있는 게 낫지 않나 싶네요. 자, 세 방이면 죽죠.
모든 공격이 다 방어가 됩니다. 오케이. 자, 이 정도까지 보셨죠? 지금 제 스탯이 어떻냐면요, 공격력을 하나도 안 올렸어요. 저번에 공격력을 올렸었거든요. 근데 이 방어랑 공격력이랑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펠스테드 격분을 굳이 찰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괜찮은 무기랑 한 방이 강력한 그런 무기랑 이 방어로 해서 보스도 잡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강력한 무기를 찾아야 되는데 강력한 한손 무기를 찾기가 룬을 찾기가 힘든 것 같아요. 어떤 게 있을까요? 아시는 분 있으면 추천해 주시면 제가 한번 빌드를 한번 짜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잠깐만요. 스탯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탯을 다시 분배해서 이 데미지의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신앙 16개, 근력 16개, 오케이. 자, 그러면 데미지가 올라갔어요. 그쵸? 여기 있다. 자, 214 똑같죠? 스탯 데미지를 올렸는데도 215. 자, parry 데미지는 어떨까요? 384 비슷하죠. 그러니까 스탯 올리는 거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요구 스탯을 채우지 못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방패를 보면 지금 40이잖아요. 근데 요구 스탯을 못 채웠을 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괜히 나왔네. 아까 거기서 보여드릴 수 있는데. 자, 얘 있죠? 막아보겠습니다. 342.
257, 얘는 257이 나오거든요. 좀 때려라. 그렇지, 257. 때려. 342, 342 이렇게 나오잖아요. 자, 방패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똑같이 25% 피해 있는 걸로 346 똑같죠. 자, 스탯 요구치를 채우지 못해도 이 여기에 부여된 마법 옵션은 그대로 이제 적용이 돼요. 그러니까 굳이 스탯 요구치를 맞출 이유는 하나밖에 없죠. 이 방어력 높이는 거거든요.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자, 이게 대형 방패인데 이 15강이잖아요. 이거 15강이잖아요. 근데 지금 스탯 이 방어력이 367인데 여기 보시면 이 12강밖에 안 되는데 스탯 요구치를 맞추니까 이 방어력이 올라갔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 마법 옵션은 스탯 요구치를 못 맞춰도 적용이 되는데 이제 방어력 같은 경우는 이제 떨어진다. 그거밖에 이제 불이익이 없거든요. 스탯 요구치를 못 맞췄을 때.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이 스탯 요구치를 굳이 안 맞춰도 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펠스테드의 격분 굳이 세트로 사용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다른 좋은 무기들 중에 강력한 룬 세팅 한 방이 있는 걸로 세팅을 한 다음에 이제 안전하게 안정적으로 가고 싶으신 분들은, 파밍하고 싶으신 분들은 판금을 끼고 이 펠스테드의 격분 말고 강력한 한손 무기 있으면 그걸 끼시고 하셔도 됩니다. 완드 같은 것도 껴도 될 것 같아요. 굳이. 근데 또 판금 같은 경우는 자세 방어력이 이제 철망이랑 다르거든요. 이 철망 같은 경우는 자세 방어력이 10 정도 나오고 이 방어를 하고 있어도 이제 이 자세 방어력이 계속 이제 게이지가 차면서 이제 너무 많이 맞으면 이제 쓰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잘 계산하시고 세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펠스테드의 장벽 이거를 낄 때는 뱀 모양의 반지, 그 다음에 펠스테드의 장벽 이거 두 개 끼시고 1레벨짜리 이거 스탯 요구치 낮은 거 있으시면 이걸 끼시고 나머지는 철망 같은 거 세팅하셔도 되고, 방어 위주로 가실 거면, 아니면 철망 가죽은 좀 힘들 것 같아요. 제 생각하기로는. 그리고 이거는 방어시 집중력도 획득이 되기 때문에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른 방패 옵션을 한번 볼까요? 피해가 피해, 자세 방어력 이런 거 좋죠. 자세 방어력 올라가는 거 10 정도. 패리시 피해 유발, 방어 후 10초 동안 피해 증가, 이런 것도 괜찮죠. 근데 이제 집중력 올라가는 거는 없는 것 같네요. 방패도 잘 사용하면 괜찮은데 이제 피해 유발하는 게 없잖아요. 여기는 피해 25% 피해 유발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펠스테드 장벽을 대체할 수 있는 거는 아직까지는 없는 걸로 보입니다. 번개 강타 같은 경우 이런 거 세팅을 번개로 해서 해도 충분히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이것저것 제가 세팅을 맞춰봤는데 죽음의 바람 <laughs> 이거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잘 이해가 안 돼서 잘 안 되더라고요. 이런 것도 좋죠. 번개 대시 같은 경우 꽤 괜찮은 룬이더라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한 손 무기가 없어요. 힘줄 같은 경우는 이것도 꽤 괜찮죠. 그래도 이제 재미가 없다고 해야 되나? 물리라서 제 생각에는 한방 데미지가 강한 걸로 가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무기를 한번 고민해보고 펠스테드의 장벽 이거를 이용한 빌드를 한번 신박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펠스테드 장벽에 대한 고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